오늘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팔 편 말씀입니다. 시편 백팔 편 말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내 심령으로 찬양하리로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열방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대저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 위에 광대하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 미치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주의 사랑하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하나님이 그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보호자요 유다는 나의 홀이며 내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내 신을 던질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꼬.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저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아멘. 오늘 효와 행복 제목은 실패를 통해 배우자입니다. 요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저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아멘. 실패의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실패한 인생으로 남을 수밖에 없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디딤돌일 뿐이다. 우리는 실패의 자리에서 배워야 한다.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 버릴 것은 버리고 행할 것을 행하면 실패의 자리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다. 다윗은 전쟁의 패배를 통해 사람의 구원은 헛되다는 것을 깨닫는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리고 자신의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셨기 때문에 전쟁에서 패한 것이라고 고백한다. 전쟁의 승패는 오직 하나님께 달렸음을 깨달은 것이다. 이에 다윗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하여 예배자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찬양한다.
다윗은 실패의 자리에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모심으로 다시 희망을 가진다. 그리고 하나님께 자신의 군대를 도와 대적을 멸해달라고 간구한다. 다윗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자 하나님은 승리를 약속하신다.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모압과 에돔과 블레셋을 굴복시킬 것이라고 말씀하신다. 약속의 말씀을 받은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여 용감히 싸우겠다고 다짐한다. 다윗은 승리가 하나님께 달렸다고 해서 두 손을 놓고 가만히 앉아있지 않았다. 승리를 주실 하나님을 의지하여 용감히 나아갈 때 승리를 얻을 수 있다. 혹시 실패의 늪에서 헤매고 있는가? 인간의 실패의 자리는 하나님의 승리의 자리이다. 그러므로 실패했다고 도망치지 말고 실패의 자리에 주님을 모심으로 실패의 자리를 성공의 자리, 기적의 자리로 만들자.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실패를 통해 배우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다윗의 군대가 전쟁 가운데 가장 힘겨웠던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에돔과의 전쟁이었습니다. 에돔과의 전쟁에서 다윗 군대는 위기가 초래하게 됩니다. 그때 다윗이 이 시를 적어서 노래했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본문 시편 백팔 편은 시편 육십 편 말씀과 또 반복되는 구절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그 기록된 배경을 예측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백팔 편에서는 크게 두 가지 부분으로 다윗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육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먼저 일 절에서 오 절을 보면은 다윗이 자신의 마음을 확정하여, 확정하여 노래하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청해져 있는 상황, 나라와 민족이 힘든 그때에 다윗은 마음을 정하고 확정하여서 하나님을 노래하는 이 믿음의 선배, 그 선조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악기를 모든 것을 동원해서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하는 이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러분, 새벽에 노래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보통 어, 노래하는 가수들은 그 한 곡을 부르기 위해서 몇 시간 전에 목을 이미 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새벽에 모든 악기를 동원해서, 새벽에 일어나면 여러분 손이 어떻습니까? 굳어 있어요. 쉽게 연주하기가 어, 쉽지 않습니다. 연주하기가 어렵습니다. 목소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오늘 시인은 다윗은 새벽부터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결단하는 그의 그 심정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아침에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잠자는 그 순간까지, 아니 우리가 꿈속에서도 하나님을 끊임없이 노래하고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그런 마음으로 오늘 이 시를 적게 되었던 것이죠. 힘든 가운데에서, 나라가 어려운 그 상황 가운데서, 군대가 위기 가운데 있는, 전쟁이 질 것 같은만, 질 것 같은 그 위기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삼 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열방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 구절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복음성가의 노래의 한 구절입니다. 내가 만민 중에, 네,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복음성가에 있는 그 노래가 여기에서 따온 것이에요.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한다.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믿음과 신앙의 현 주소를 보, 보기 위해서는 어려움을 겪어야 합니다. 오히려 그 어려움과 고난과 환, 환난이 어쩌면 우리에게는 큰 은혜일 수도 있습니다. 당장에는 힘들고 피하고 싶지만은 그 고난과 환경, 환난 속에서, 그 환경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나의 믿음의 현 주소는 어디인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요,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한다고 고백합니다. 열방 중에서 주를 찬양한다고 고백합니다. 에돔이 앞에 있는데 열방 중에 모든 족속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고자 하는 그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대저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 위에 광대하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 미치나이다. 어, 하나님의 광대하심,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광대하심.
어쩌면 우리가 일상 속에 너무나 문제 속에 헤매이다 보니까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우리가 잃어버릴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이 온 하늘을 덮고 우주보다 더 넓고 크신 그 하나님이 우리가 믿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이신데, 우리는 우리 삶의 문제 때문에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많이 놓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을 계속 묵상하면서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이것인 것 같아요. 내 백성들아, 내가 어떠한 너의 여호와인지를 깨닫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인자하심이 하늘 위에 인자하심, 어제와 이어서 나오죠. 헤세드입니다. 하나님의 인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하늘 위에 광대하시며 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이여, 주는 그 인애가 풍성하신 하늘을 덮고 있고, 아니 하늘보다 더 넓으신 그 헤세드를 가지고 계신 그 하나님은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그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계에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윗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 민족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온 열방 가운데에 저 우크라이나에도 하나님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위대하십니다. 그곳에서, 러시아에서, 대한민국에서, 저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도 하나님 높임을 받아주옵소서 라고 우리가 좀 더 이 아침에 폭넓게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어, 부분으로 보면 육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육 절에서 이제 마지막 십삼 절까지 이 두 번째 세트로 보면은 주의 사랑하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역사하실 때는 항상 구약에는 오른손으로 표현합니다. 시편에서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는 항상 오른손, 오른손을 펴사 오른손을 들으셔서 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이 말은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하나님의 적극적인 액션을 취하시는 모습을 상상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냥 팔짱을 끼고 내 백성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렇게 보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적어도 우리 안에 계신 성령으로 통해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 가운데 더 밀접하게 개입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느끼지 못합니다.
공기가 여전히 우리, 우리 안에 있습니다. 지구 온 곳에 어느 곳에 가도 산소는 있어요. 그러나 그 산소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떻게 이동하고 있는지 우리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아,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도 우리 눈에 볼 수는 없어요. 영의 존재이시기 때문에 이 육신의 몸으로는 우리가 그 영광의 몸을, 영광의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을 여전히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오른손으로 펴셔서 우리 삶 가운데, 인생 가운데 즉각적으로 개입하시는, 우리가 부르짖을 때에 즉각 그곳에 임하시는 우리 귀하신 은혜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칠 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보호자요 유다는 나의 홀이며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내 신을 던질며 던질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셨도다. 여러분, 여기 이제 칠 절에서 구 절까지가 시편 육십 편과 반복되는 이 본문 말씀입니다. 어, 전에 제가 이 육십 편을 말씀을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세겜, 세겜을 나누며 어, 선물을 주듯이 하나님께서 이, 선, 이 세겜을 허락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칠 절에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이것 또한 숙, 숙곳 골짜기를 선물로 주겠다. 그리고 길르앗이 내 것이요. 어, 이 표현은 어, 이런 것이죠. 하나님의 손에 또 주머니 속에, 호주머니 속에 이 길르앗이 있다라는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또 므낫세도 내 것이고, 므낫세도 마찬가지로 내 주머니 속에 있다라고 표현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주머니 속에 물건이 있으면, 키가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꺼낼 수 있는 것이에요. 차를 운전하기 위해서는 주머니 속에서 키를 꺼내야 되는 것입니다. 안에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에요. 다윗은 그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길르앗과 므낫세 모든 대적들이 하나님의 주머니 속에 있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 구절만 봐도요, 우리 인생사에, 아니 모든 전 세계의 열방의 모든 패권은 누구에게 있느냐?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모든 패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돌아가는 모든 상황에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닥사스다 왕도 하나님께서 손 한번 대시니까 포로 귀환이 이루어졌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류 역사를 주관하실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우리는 우리가 믿고 의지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손에 모든 패권이 달려있다는 이 믿음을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보호자요 나의 헬멧이고 유다는 나의 홀이며 지팡이, 망치를 말하는 것입니다. 구 절에 보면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 세탁용 양동이를 말하는 거예요. 어, 이 계속 육십 편의 그 팔 절, 구 절 계속 반복되는 내용인 것입니다. 에돔에는 내 신을 던질 것이며, 이것은 좀 모욕을 주는 것이에요. 침을 뱉는 것, 이런 모습들을 상상하는 것입니다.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여러분, 이 구절은 블레셋 정력에, 저녁에 하나님께서 불벼락을 내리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 그 육성의 음성을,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셨나요? 저는 듣지는 못했습니다. 성령님께서 감화 감동은 있지만 어, 그 구약시대 때 있었던 어, 모세야, 어, 이런 음성은 듣기 쉽지가 않습니다. 그죠? 그런데 여러분, 모세에게는 아주 친근하게 가시나무 떨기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셨지만 대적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뭐 마귀야 이렇게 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 뇌성 같은 음성으로 하나님의 음성이 떨어진다면은 그곳에는 불벼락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외치는, 여기 히브리어 외, 어, 내가 외치다, 외치리라, 이게 루아라는 단어예요. 이것은 이 그냥 소리로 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소리 때문에 그곳이 흔들어, 흔들어지고 그것이 이제 그곳에 그 모든 저녁에 하나님의 음성으로 그 불벼락이 떨어지게 되는 심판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위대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으로 모든 것을 흔들어 버리실 수 있는 전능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좀 마지막으로 볼 부분이 이 십삼 절입니다. 오늘 핵심 요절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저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여러분, 그 우리 그 말씀을 볼 때에 밟, 밟는다라는 표현은 뭐 전쟁에서 승리한다라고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런데 이 배경이 있어요. 단순히 그냥 전쟁에서 이기는 배경이 아니라 어, 적어도 애굽, 이집트 그 민족이 전쟁에서 이길 때에 어, 패했던 그 적군들, 어, 패, 패배한 적군들의 시체를 짓밟고 행진하는 군대의 모습이 오늘 이 십삼 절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자이심, 그 표현인 것이에요. 그냥 전쟁에서 와 승리했다 이 정도가 아니라 조금 잔인할 수 있어요.
전쟁에서 패배한 적군들의 시체를 짓밟고 행진하는 모습이 이 장면인 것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하나님 너무 잔인하신 것 아니에요? 라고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이러한 감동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요, 어, 그 패배한 적군의 시, 시신을, 시체를 밟고 지나가는 그 애굽의 군대처럼 하나님께서 원수에 대해서, 죄악에 대해서, 사단 마귀에 대해서 이와 같은 심령을 갖고 계시구나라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죄악을 향해 바라보실 때에, 사단 마귀를 바라보실 때에 이와 같이 짓밟는 그러한 어, 그, 그 어마어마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귀, 원수 대적 마귀를 싫어하셔요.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교회를 파괴하고 나라를 민족 가운데 분열을 일으키고 결국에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그 마귀의 전략을 하나님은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싫어하시는데 어떻게 싫어하시냐? 오늘 이 말씀인 거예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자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냥 대충 하나님께서 승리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와 같이 어떻게 보면 잔인한 것 같은 우리 인간적인 생각이 있지만은 이와 같이 행진하고 마귀의 모든 권세를 밟고 행진해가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모든 공의를 동원해서 오늘 우리에게 이 나라 민족 가운데에 우리 가운데 있는 그 상황에 있는 원수 대적 마귀 사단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멋집니까? 이미 이천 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 일을 성취하셨습니다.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속죄하시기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시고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사단의 머리를 이와 같이 군대가 그 패배한 적군들의 시체를 밟고 지나가는 것처럼 사단의 머리를 밟고 행진하시는 하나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지금도 여전히 사단을 부시고 밟고 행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승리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때론 실패가 있습니까? 어, 낙심이 있습니까? 그 실패와 낙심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모든 그 상황 가운데에 승리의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승리의 하나님이셔요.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비록 당장 우리가 위축해 보이고 힘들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이셔요. 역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 믿음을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맺고자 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할 것은 우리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우리의 마음이 확신을 가지고 늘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어려운 때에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새벽부터 잠자는 그 황혼 시간까지, 밤 시간까지 우리의 영이 깨어 있어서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음성을 놓치지 아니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삶이 혹은 이 나라 민족이 실패한 것처럼 보이는 지금입니까? 아니에요. 절, 결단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인지 아십니까? 국회 제일 회 제헌국회가 있었을 때, 시작될 때에 감리교 목사님을 모시고 예배함으로 시작한 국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영적인 축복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 하나님께서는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국회 조찬 기도회가 끝나지 않고 여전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이 나라를 다시금 살리실 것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의 제주로부터 강원도까지 모든 전역에 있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건지시고 다시금 회복시키실 줄 믿습니다. 오늘 다윗처럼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보여드려야 합니다. 우리의 입술의 고백으로 믿음의 선포를 이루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승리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이 하루만큼이라도, 아니 우리 호흡 다하는 그날까지 이 다윗의 고백을 놓치지 아니하고 우리 삶에 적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때로는 낙심이 되고 절망이 보이고 하나님께서 안 계시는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 모든 상황이 실패했는 것처럼 보이는 그때, 그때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 인생과 그 역사를 주관하시는 전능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다윗의 고백을 통해 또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역전하시는 승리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굳게 믿사오니 주님, 이 믿음 놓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우리의 믿음의 여정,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이끄시고 함께하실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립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